안녕하세요, 빛나는하루입니다. 오늘 저는 마프라코리아에서 마프라 매니악 세라믹 울트라 스피드 왁스 요거를 샘플로 제공받았습니다. 샘플을 제공받았지만 할 말은 다 할 겁니다. 자, 지금 현재 차량 유리막 코팅이 되어 있어요. 워터 스팟은 다행히 없어서 뭐 페클이나 이런 건 필요하지 않을 것 같고, 그냥 탈지제 가볍게 사용을 해서 가벼운 유분기랑 수분 좀 어느 정도 닦아내 주고 그 다음에 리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온쿼츠 프렙 사용해서 가볍게 탈지 먼저 해주겠습니다.
Oh, oh. You got me shaking, yeah, I feel the fever coming on. Boy, you know you're all I want. Keep saying that I hate it, but it's kind of fun. Watching me come undone. No more games. Can't we just
자, 이렇게 해서 마프라 매니악 세라믹 왁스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자, 그 전에 트리거에 대해서 꼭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아마 이 트리거에 대한 내용 많이 나올 건데 끝까지 한번 지켜봐 주시고, 자, 여기 보면은 동일하지만 트리거만 다릅니다. 자, 요거는 현재 출시한 그대로 마프라 매니악의 트리거가 장착된 네, 세라믹 왁스고, 네, 얘는 라보코스메티카, 아니 뭐 파이어볼 요런 데에 들어가는 이탈리아 분무기입니다. 저는 샘플로 얘를 지원을 받았습니다만 우리 오너님들, 시청자분들과 동일하게 리뷰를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쓰는 환경과 동일하게 하기 위해서 요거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근데 이따가 두 가지의 차이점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리뷰 진행은 정식 출시한 마프라 매니악의 트리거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사용하기 전에 잘 흔들어 주시고요. 얘는 에스아이투 계열의 유리막 관리제입니다. 유리막 코팅의 효과를 낼 수 있지만 절대로 그렇다고 해서 유리막 코팅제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유리막 관리제고요. 일단 뭐, 뭐 굳이 냄새를 맡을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맡아봤을 때 블랙 슬릭 에디션 같은 그런 향이 조금 나는 것 같아요. 석유 같은 그런 기름 냄새도 살짝 나지만 약간 아카시아 같은 그런 향이 나는데, 직접 사용해 봤을 때 향에 대한 거부감은 딱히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사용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도장면에 뿌리고 닦거나 타월에 뿌리고 얘로 도포하고 닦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먼저 도장면에 바로 뿌려보겠습니다.
this bed?
We can sleep in.
자, 지금 조금 많이 뿌렸어요. 세 번만 뿌려도 되고, 이렇게 뿌린 상태에서 넓게 펴주세요. 에스아이오투 계열은 이렇게 쫙쫙 넓게 피고 반대면으로 한 번 더 닦거나 아니면은 저처럼 두 번째 타월을 준비하셔서 유분기를 닦아내 주세요. 얘는 유분기가 당연히 있습니다. 엄청 심하다고 이야기를 하기는 솔직히 좀 어렵고 어느 정도 유분기는 겉돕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차 버핑이 필요합니다. 제대로 못 닦아내면은 잔사가 그대로 경화돼서 닦기 어려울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버핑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트리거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아까 영상 처음에 이 동일한 제품, 하지만 이 다른 트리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죠. 자, 이번에는 이 두 가지 트리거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iento que todo está bien, pero en verdad yo no sé si tú lo sientes también. Entonces quiero saber.
자, 방금 보신 것처럼 마프라 매니악의 기본 트리거랑 이태리 트리거랑 약간 분무량의 차이가 있습니다. 똑같이 한번 당기더라도 이태리 트리거는 좀 더 넓게 분사가 되지만 마프라 매니악의 트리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좁게 혹은 좀 뭉쳐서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 본넷 같은 데는 크게 상관이 없지만 옆에를 작업한다고 했을 때 조금 체감을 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지금 요쪽은 도장면에 직접 뿌려서 사용을 했죠. 근데 여기는 어떻게 할 거냐? 타월에 뿌려서 사용을 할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니악의 기본 트리거가 조금 좁고 뭉쳐서 나가는 경향 때문에 내가 도장면에다가 사용을 한다고 했을 때 분사되는 범위는 좁고 사용량은 좀 많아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잔사가 생길 위험이 조금 높기 때문에 짝짝 이런 식으로 펴주면서 어, 뿌려줄 자신이 없으시다면 혹은 바람이 좀 많이 부는 환경이라면은 도장면에 직접 뿌리지 마시고요. 그냥 타월에 뿌리세요. 타월에 두 번 정도 뿌린 다음에 얘로 도포한다는 느낌으로 빠르게 쫙쫙 펴주시고, 그 다음에 버핑 타월로 이 차 타월로 한 번 더 닦아주세요.
Baby, espero que me ames, me tiene volando en el cielo como las aves.
솔직히 이 방법대로 하면 약제 과다 사용을 좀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버핑하는데도 조금 수월할 수 있습니다.
No me importa a mí lo que dice la gente, Que tú siempre la prendes candela. Te quiero a mi lado toda la vida, mi nena.
자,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 두 가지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저는 그 두 가지 방법 중에 타월에 직접 뿌려서 닦는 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도장면에 뿌려서 뭐 닦아내도 되지만 약재가 뭉치거나 어, 유분기가 좀 겉돈다든지 그런 증상이 좀 있을 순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타월에 뿌려서 닦아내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저는 그게 제일 베스트인 것 같아요. 그럼 이어서 한번 옆에 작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릭감 또한 정말 상당한데요. 이쯤에서 슬릭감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차량 전체에 세라믹 왁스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슬릭감 굉장히 좋았고, 그리고 이 광적인 느낌, 아, 이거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에 발랐을 때 색감이 조금 진해지는 느낌을 받고 다 하고 돌아서면 조금 피막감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half and half 테스트를 해봤을 때 광적인 느낌은 어떤지, 그리고 지속성은 어떤지 한번 테스트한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마프라 매니악 세라믹 스피드 왁스 한번 사용을 해보았습니다. 솔직히 어, 맨 처음에 이거 샘플을 받았을 때 저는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의외로 생각보다 그래도 작업성은 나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퀵 detailer나 뭐 실란트 계열 detailer 혹은 광부스터 이 정도까지 작업성이 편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에스아이오투 detailer 치고는 타월에 뿌리고 사용을 했을 때 그래도 닦임성이 나름 괜찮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작업성이 정말 유분기도 하나도 안 남는 그런 제품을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유분기가 좀 많이 겉도네요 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솔직히 제가 느꼈을 때는 이 정도면은 충분히 잘 닦을 수 있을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광적인 부분을 한번 이야기를 해보자면 맨 처음에 이제 도포를 하고 버핑을 했을 때는 색감이 조금 진해지는 느낌을 받았어요. 그리고 좀 시간이 지나서 경화가 좀 되면 좀 쨍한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의외로 광이 좀 좋아서 저는 되게 만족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세라믹 왁스 한번 결과물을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했거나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결과물 보여드리기 전에 타이어도 마무리를 해줘야겠죠. 하, 다 좋은데 트리거만 조금 어떻게 안 될까요?